네, 인천 지역 섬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인섬 뉴스 시간입니다. 각 섬의 통신원들이 직접 취재한 생생한 목소리를 전달해 드리고 있죠. 오늘은 교동도와 영종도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교동도 소식입니다. 한글 점자를 창안한 박두성 선생의 62주기 추모식이 교동도의 생가에서 열렸습니다. 손윤경 통신원이 전합니다.
시각장애인의 세종대왕 고 박두성 선생의 62주기 추모식이 강화 교동도 생가에서 열렸습니다.
지난달 25일 강화군 교동면 상용리에 위치한 박두성 선생의 생가에서 추모식이 거행됐습니다. 1888년 강화 교동에서 태어난 박두성 선생은 평생 시각장애인의 빛이 되고자 헌신했는데요.
선생을 기리는 마음으로 함께 하고자 합니다.
1926년에는 한글 점자 훈맹정음을 창안해 배움의 길을 열고 사회 속에서 당당히 살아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따라서 추모식의 첫 순서는 박두성 선생의 신앙을 따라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이러한 선생의 뜻을 기리기 위해 열린 이번 추모식은 인천시각장애인연합회와 송암 박두성문화사업회가 주관했으며 인천시와 강화군 관계자와 주민 등 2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초석을 마련하는 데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또 우리 박두성 선생님의 업적도 많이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전국에서 오시는 분들 또 세계에서 오시는 분들이 한눈에 알고 송암 선생의 애맹정신과 송암 선생의 시각장애인 교육에 대한 모든 뜻을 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추모식에서는 인천 역사어린이 합창단이 독립군과 송암 박두성을 합창해 큰 박수를 받았으며 유가족이 주판과 성경책, 반다지 등 17점 22점의 유품을 기증했습니다.
또한 강화 시각장애인 협회는 척박한 환경에서도 굳굳하게 자라는 선인장처럼 강인한 삶의 의미를 담아 다육이 100여 점을 기증했습니다.
그래서
행사장에서는 작은 화분이 참석자들에게 하나씩 전해지며 따뜻한 응원과 격려의 분위기가 퍼져나갔습니다.
고인을 떠올리고 추모하는 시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앙을 가지신 분들은 함께.
원래 다육이 나눔 행사는 한 3년 정도 되고요. 지금 올해는 송암 선생님 추모 기념일이라 특별히 제가 한 100개 정도 준비해가지고 시각장애인들 위주로 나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할 생각이고 앞으로 계속 할 생각입니다. 네.
이번 추모식은 선생의 뜻을 기리는 것을 넘어 장애인의 권리와 희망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교동도에서 OBS 통신원 손윤경입니다.